할렐루야. 아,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육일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살아가기 위하여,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어려운 일 당할 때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로 십팔 절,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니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아멘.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은 아랍에미리트 연합에 있는 백육십삼 층짜리 팔백이십삼 미터짜리 빌딩이 있습니다. 또 세상에서 가장 빠른 비행기는 소리의 속도보다 열 배나 빠른 시속 삼천육백오십 킬로미터로 가는 싱가포르에서 서울까지 한 시간이면 가는 비행기가 있다고 합니다. 우주선을 만들어 달에 다녀오기도 하고 또 죽어가는 이들을 치료하는 의술도 뛰어나 사람들은 정말 위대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제로 인간이 뛰어난 것 같이 보여도 넘을 수 없는 한계들도 있습니다. 마라톤 선수들 수많은 연습과 또 수많은 노력으로 그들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두 시간에 뛰는, 그래서 시속으로 따지면, 아니, 백 미터 달리기로 따지면 십칠 분, 십칠 초 정도의 빠르기로 그들은 달릴 수 있지만 그들 또한 두 시간의 벽을 거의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르는 새라고 말하는 장대 높이뛰기, 정말 높이 장대를 가지고 뛰어넘지만 아직 칠 미터를 넘지 못했고요. 백 미터 달리기도 마찬가지로 강철 체력과 수많은 연습이 있었지만 아직 구 초대의 기록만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보면 인간이 뛰어나기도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한계가 있고 이 한계를 넘어서기가 너무 힘들다는 것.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보다는 하나님이 필요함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됨을 저는 어, 이 약한 것들, 한계들을 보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육체적인 한계뿐만 아니라 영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 마음속에 종교심이라는 것이 있어서 신을 만나고 싶고 신과 함께하고 싶지만 그들에게는 죄가 있어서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너무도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사람이 결코 넘을 수 없는 큰 간극, 곧 구덩이가 있고요. 이 구덩이를 넘기 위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하며 헌신하며 살았지만 결국 아무도 넘지 못했습니다. 우리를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이 간극을 넘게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누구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없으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는 것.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한계를 넘어서기 위하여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능력이나 나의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하여 그분과 동행하며 이 어려운 것들을 넘어갈 것인가, 이겨낼 것인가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 중에는 일부는 여전히 율법이 구원하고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옛날로 돌아가려고 하고, 그래서 그들 마음속에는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생각보다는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지, 내 능력으로 노력을 해야지 영원한 생명, 구원이 있을 거라는 착각 속에서 율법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 율법은 한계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그 저주라는 것은 영원한 죽음, 영원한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그 어떤 인간도 율법의 저주 아래 벗어날 수 없고 이 율법으로 말미암아는 구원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 한계는 바로 십일 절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런데 그 믿음은 누구에 관한 믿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한계를 넘어서기 위하여 인간의 어떤 노력도 어떤 율법의 지킴도 인간의 죄 때문에 결국 실패할 수 없고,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은 십삼 절에 보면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 아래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여러분, 우리를 속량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 심판의 문제를 넘어가 결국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 앞에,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하는 축복의 말씀, 축복의 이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 넘을 수 없는 죽음, 나의 힘으로 넘을 수 없는 죄의 심판들을 예수로 말미암아 넘는데, 그분은 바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아까 보았던 말씀 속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가 되셨다라는 겁니다. 나무에 달린다라는 것은 구약성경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과 주변에 가장 큰 범죄를 저지른 자들이 받는 형벌입니다. 여러분, 이 나무에 달려 죽은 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기억하실 게 뭐냐면 나무에 달려 죽어야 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바로 모든 인류, 여러분과 저와 저라는 겁니다. 일반 명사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죄를 범한 우리 모든 인간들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나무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부끄러움과 수치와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십자가에 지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며 생명을 주시며 우리가 결코 스스로 그 나무에서 내려올 수 없는 존재였기 때문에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우리 삶에서 백 년 사는 이, 이 세상의 삶 속에 우리는 여러분 전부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의 전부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 나아가기 위하여 내게 필요한 것은 내 노력, 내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아닌 여전히 내가 율법을 지킴으로, 내가 행동을 함으로, 사람들 앞에서 좋은 일들을 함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그분이 아니라면 우리는 저주를 받아 영원한 그 나무에 달린 자가 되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며 이 아침에 내가 죽어야 될 죽음을 대신 지신 예수를 기억하며 감사의 마음, 그리고 그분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으로 새롭게 시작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도 예수를 좀 더 기억하시는 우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삶, 거룩과 착하게 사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내가 착하게 살고 싶어도 여전히 내 속에 일어나는 저주의 일들, 내가 거룩하게 살고 싶어도 하나님의 뜻보다는 욕심, 내 정욕을 따라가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나의 한계를 느끼며 그 한계에 디딤돌 되시며 그리고 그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는 구름판 되게 하신 예수를 바라보며 주님, 나는 안 됩니다. 예수만이 능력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설명하며 그 예수님에 대하여 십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이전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이천 년 전이니까요. 아무래도 천오백 년이라는 긴 거리, 시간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중에 오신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지 않을 거라고, 주시기는 힘들었을 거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착각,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거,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도 복을 주셨고 아브라함에게도 약속하셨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 참 인간이셨지만 참 하나님이시기에 모든 사람의 율법의 한계를 넘어서 그가 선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들을 구원하시며 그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그리고 유대인들이 가장 좋아했던, 존경했던 사람이지만 그 또한 그에게 한계가 있어서 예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라는 거, 이것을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이야기하며 율법에 빠져있던, 잘못된 생각에 빠져있던, 자기들의 노력으로 자기들의 헌신으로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했던 모래성을 쌓고 있는 갈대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경고하며 책망하며 그들에게 다시 돌아오고 있다라고, 돌아오게 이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잘 믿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잘 믿고 싶다고, 내가 이제는 잘해야 된다라는 내 마음의 결단과 의지가 예수를 잘 믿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끊임없이 일어나는 죄의, 죄의, 죄의 방해와 그리고 사탄의 참소 때문에 결코 이길 수 없는, 여전히 무너지고 넘어지는 제 한계를 봅니다. 잘 믿고 싶어서 예수님만 섬긴다고 이야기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사람을 바라보며 사람을 의지하고 있는 제 모습, 잘 믿겠다라고 아침에 결단하지만 하루를 돌아보아 저녁에 내 삶을 점검해 보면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내 욕심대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보다는 내 몸이 원하는 대로 게으르고 나태해지는 제 모습을 보며 내가 온전히 믿고 있지 않다라는 마음, 그래서 불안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믿음은, 여러분에게 헌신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여러분들의 의지와 결단으로 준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로 말미암아 주셨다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진짜 해야 될 일은 의지와 결단을 넘어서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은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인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며 나를 붙잡아 주시는 그분, 그분을 기억하며 그분을 바라보는 것, 그게 여러분 죄의 한계를 넘어서고 나의 믿음의 한계, 나의 결단의 한계, 나의 욕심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하나님의 주시는 진짜 능력은 여러분이 능력이 있어서 마음대로 판단하고 결단하여 승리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비록 약하지만 모자라지만 어떤 일에서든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속에 계시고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그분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 예수가 어떻게 했을까? 예수님이라면 내 속에 어떻게 역사하실까를 기억하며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를 더 깊이 생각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음을 느끼고 체험하며 경험하는 게 바로 우리의 삶, 그것이 여러분 진짜 능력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새 언약의 약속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나에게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힘들 때 어려울 때 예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뛰어나시지만, 여러분 다 아름답시고 여러분들은 다 위대하시지만 한계가 있음을 느끼시면 그리스도를 디딤돌 삼아 가십시오. 말씀 묵상하시며 이 말씀 속에 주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믿음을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새 언약의 수혜자로서 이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내 입술에서는 감사와 찬송이 나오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단한 인생길을 오늘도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한계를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계시기에 예수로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찬양하면서 나아가겠는데요. 예수 늘 함께 하시네 찬양하면서 오늘 삶도 나의 한계를 넘어서 나의 능력을 넘어서 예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예수 늘 함께 하시네 찬양하겠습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고단한 인생길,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이 아침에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며 십자가만 의지하는 삶 될 수 있도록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은 나의 노력과 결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 가족들 가운데 질병이 있는 자들, 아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그분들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아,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치지 아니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코로나로 인하여 사업에 힘든 자들 하늘의 곡간을 여사 더 많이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또 아파하는 자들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오늘 삶 가운데 주님만 의지하겠다고 결단하며 때마다 일마다 주님이 주시는 지혜를 간구하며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 자유롭게 삶의 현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그곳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